困るな。
呪文か。来るぞ。
そいつは困る。それが相馬合成。
파사의 비법으로 손쉽게 마궁의 문을 열어버리는 아방. 아방의 모습을 통해서 타이는 한층 더 성장해 가게 됩니다.
みんな、さあ行きますよ。
はい。先生、ありがとう。これと同じもんを俺と父さんが力を合わせて砕いたんだ。今こそ確信が持てたよ。やっぱり力だけが正義だっていう大魔王バーンは間違ってる。
知恵や心も強さの一つなのですから。
아방이 돌아온 이상 흉켈은 맘 놓고 후방을 지킬 수 있게 되었죠. 전투에 목말라 있던 흉켈, 원래 하루에 한 번 이상 쓸 수 없었던 그랜드 크로스를 마계의 몬스터들을 향해 또 한 번 시전합니다.
いくらでも来い。今日の俺は疲れを知らん。グランドクルス。
야, 흉켈은 멘트 하나하나 진짜 폭풍 간지네. 한편 외길로 형성된 성안으로 들어간 일행은 분수가 있는 곳에서 체력도 회복할 겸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高速はヒュンケルが 立ってくれています。
もうダメだ。なんかまたヘトヘトになってきちまった。死にそうな俺をほっとくのかよ。
あそこで一休みしていきましょう。
敵の
그와 동시에 베일에 쌓여있던 대마궁의 수호신도 움직이기 시작하죠.
出番。そろそろバーンパレス最強の守護神である自分にお声掛け を
아, 임마 이거 완전히 코믹 캐릭터인데 다시 보니 반갑네요.
こんなこともあろうかとピクニックセットを。
ところでのんびりしてるくらいなら。あれ、魔法力が回復してる。
これは攻撃用の羽、ゴールドフェザー。そして今ポップに放ったこれが主に回復用に使う羽、シルバーフェザー。
휘석과 성석을 이용하여 마법력을 증폭시키거나 축적할 수 있는 아이템인 피더를 설명합니다.
おや、
마암에게 실버 피더를 남겨주고 앞을 먼저 둘러보기 위해 레오노와 함께 나아가는 아방.
あなたまだ 魔法力が満 タンになって。ではマー ム、それでみんなの魔法力を全開させておいてください。私はその間にちょっと先へ進んでおきます。
一人じゃ危険じゃないの？
そこでレオナ姫、あなたにお手伝いをお願いしたいのです。
해들러와의 결전 후 일행은 아방표 특제 도시락을 먹으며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한편 지상에서는 미스터번과 자보에라가 마법진을 지키려는 롱베르크 일행에게 애를 먹고 있었죠.
そしてなんとかその間にわしはこの場を離れる。これしかないわ。バーンパレスに戻りバーン様をお守りします。その間にミストバーン様はあやつらに鉄槌を。
バーンパレスに戻ってバーン様をお守りするのはこの私だ。たまには自分の手足を動かせ。
捨てられた。
待て、ミストバーン。俺との決着がまだだぞ。
君らの活躍を永遠に心に留めておくことを約束しよう。
미스터 번도 위협을 느꼈던 걸까요? 말도 끝내 잇지 못하며 도망쳐버리고 자보에라만 홀로 남게 됩니다.
ザボエラ、こうなればもう他に手 はない。この人数を相手に勝てると思うほどお前もバカではあるまい。
バカか。
하지만 크로코다인에게 바보 소리를 듣자 다시 한번 전의를 불태우는 자보에라.
ってバカの代表みたいなお前にこのわしがバカ呼ばわりされるとはな。まだこの手を汚さずとも戦う術はある。
바보가 바보에게 미스트 번도 사라진 상황에서 자보에라는 비장의 카드를 꺼내듭니다.
貴様、瀕死の部下を皆殺しにするとは何を考えている。
超魔合成。
그렇습니다. 자보에라의 비장의 카드는 바로 초마합성.
生物は圧倒的に法的に敵 を殴 れる
자신의 육체는 전혀 다치지 않도록 죽은 부하들의 육체들을 집결시켜 마치 좀비와 같은 상태로 만든 것이죠.
生物第2号、いや超魔ゾンビと呼んだ方がよかろう。
何かと思えばでかい図体で勝負ときたか。
롱베르크의 검마저 부러져버린 최강의 초마좀비의 육체. 과연 자보에라의 끝은 어디일까요?
さえ貫くことはでき なかった。
그리고 시간을 거스른 또 한 명의 용사.
ノバは周りの 戦士を振り切り、ザボエ ラに向かって変える。
아니 노바 왜 저리 됐노?
あらゆるモ ンスターを凝縮させたその 体はロンベルクの剣でさえ貫くことはできなかった。
세월의 풍파를 홀로 맞았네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당신님이 구독되었습니다. 캡틴 심바사였습니다.